세상이 너무나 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에는 어려운 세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동성애가 이제 합법으로 미국 시민이면 가질 수 있는 권한으로 그렇게 이제 가정이 한 남자와 한 여자로서 이루어졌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시되는 청교도가 세운 이 나라가 그런 것을 결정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교계에서는 지금 난립니다. 남침례교에서도 성명을 발표하고 보수교단들이 성명을 발표해서 다음 대통령은 믿음의 사람을 세워야 된다. 왜? 그 대법관을 임명하는 임명의 권한이 대통령에게 있습니다. 대통령이 임명한 권한자들이 반대를 했고 동성애를 찬성했기 때문에 지금 오바마를 지탄하는, 그래서 오바마를 따르지 않겠다, 흑인들 교회들도 일어나서 지금 그렇게 성명을 발표하는 일들을 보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점점 힘들어지는구나. 이제 미국도 우리가 믿는 신앙을 고백할 수 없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동성애 얘기를 하지만 누가 여러분들이 앙심을 품고 경찰이나 어디에 고발을 하면 제가 경찰에 잡혀가야 되는, 종교의 자유가 있는 것 같지만 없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결국은 승리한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럼 우리가 그 동성애자들을 그 문제를 어떻게 다룰 것인가? 그저 미워하고 죄라고 다루면은 여러분 우리는 지는 겁니다. 그들을 더 사랑으로 품어야 되고 그들을 교회가 더 안아야 되고, 그러나 그것이 옳은 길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삶으로 또 우리가 말씀으로 그들을 인도해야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도 동성애자들이 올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들도 와서 함께 신앙생활하면서 주의 말씀을 통해 변화되는, 제가 왜 얘기를 하냐면 이번에 Southern Baptist에서 컨벤션을 했는데 그 컨벤션에 미국 목사님이 동성애자였다가 이제 회심을 하고 동성애자로 수십 년을 살다가 회심을 하고 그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교회가 동성애가 죄라는 것을 가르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동성애자들의 삶을 살아보니까 동성애자들은 굉장히 웰컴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 동성애자라고 커밍아웃을 하면 그 동성애자 커뮤니티가 그들을 그냥 막 사랑으로 넘치도록 그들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느낄 정도로 사랑으로 감싼다는 겁니다. 그런데 동성애자들이 교회에 오면 교회에는 그런 사랑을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동성애자라 그러면 벌써 다른 눈으로 보기 시작하고 아주 불안해하고 아주 민감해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가 그러면 안 됩니다. 그들을 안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교회가 그들을 사랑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이 교회 밖으로 나가 동성애자 그룹 속에서 자기들이 정말 타고난 동성애자인 줄로 착각하면서 살아가는 것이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팽배한 긴장감 속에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키워야 될 것인가? 이 정말 이 악한 세상 속에서 정말 성경과 위배되는, 성경과 반대되는 가치관을 늘 가리키고 학교에서 늘 경험하고 늘 선생님들에게 배우고 있는 그런 우리 자녀들을, 그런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우리가 양육해야 될 것인가? 우리가 또 어떻게 우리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야 될 것인가? 우리는 정말 고민할 수밖에 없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우리가 결국은 승리한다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염려하지 마시고 여러분, 우리가 승리할 것을 믿으시고 우리가 해야 될 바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살면서 우리가 그것을 지키며 살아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보세요. 무엇이 신앙이겠습니까? 그 어려움 속에서도, 신앙을 지킬 수 없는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세상은 점점 반대되는 길로, 청교도가 세운 이 나라도 점점 하나님의 성경과 반대되는 길을 가는 이 험악한 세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그래서 우리가 낙심하고 우리가 불평하고 우리가 원망하고 우리가 미국을 원망하고 오바마를 원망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여러분 최종에는 넉넉히 하나님이 승리하신다는 것을 믿고 여전히 신앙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신앙생활임을 믿습니다. 오늘 로마서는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러니까 뭐예요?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35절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본문에 있는 35절 읽으면 뭐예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이 말은 뭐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세상은 뭐예요? 위험이 있는, 환난이 있고 곤고가 있고 박해가 있고 우리 신앙과 반대되는 가치관들이 있고 여전히 우리를 against하는 일들이 여전히 일어날 수밖에 없는 세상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우리가 삶을 살면서 나만 아프고 나만 힘들고 나만 무너지고 나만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경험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세요. 똑같이 인생이 그렇게 힘들고 어려움을 오늘 로마서 8장 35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환난과 곤고와 박해와 기근과 적신과 위험과 칼을 경험하는 그 어마어마한 무시무시한 세상을 살아가지만, 그러나 어떤 사람 중에 누군가는 놀라운 하나님의 대반전인 그러나를 경험하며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경험하며 산다는 거예요. 그러나 어떤 사람은 그냥 그런 삶이라고 삶을 원망하면서 그냥 그렇게 그렇게 살아가는 삶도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들 삶 가운데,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그러나를 준비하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합시다. 그러나. 옆에 사람에게 이렇게 우리 한번 권면하며 축복하십시다. 그러나가 있습니다. 그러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는 언제 쓰는 거예요? 이러이러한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보세요. 우리가 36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박해와 어마어마한 어려움이 있는데, 그러면서 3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게 다가 아니라 그러나 승리의 삶을 살길 원합니까? 그러나를 경험하는 삶을 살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두 가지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죄에 대해서 민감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죄에 대해서 민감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죠. 우리가 여러분 에스더서를 공부했잖아요. 에스더에 보면 하만을 소개하면서 뭐라 하냐면 그가 아각 사람이라는 걸 부각해요. 그 아각 사람이라는 의미가 뭐냐면, 아각은 아말렉 자손의 자손이라는 거거든요. 아말렉의 왕이 바로 아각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출애굽기 17장 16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7장 16절의 말씀이면, 그러니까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하지 않았다는 것은 그저 그냥 권력자에게 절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영적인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출애굽기 17장 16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읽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말렉을 멀리하라는 겁니다. 아말렉과 대대로 내가 싸운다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싸운다는 의미는 뭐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아말렉을 볼 때 뭐예요? 멀리해야 한다는 거죠. 아말렉과 전투하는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한다는 거죠. 근데 보세요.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하지 않았는데 그 하만이 누구의 자손이냐면 아각 사람 아말렉의 자손이라는 겁니다. 신명기 25장에 보면은 출애굽해가지고 이제 광야의 삶을 살다가 1세들이 다 죽고 2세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그 가나안 땅을 향해 들어가는 2세들을 향해 이렇게 명령합니다. 신명기 25장 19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네게 안식을 주실 때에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계속해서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이 아말렉을 얼마나 경계하시는지 몰라요.
또 여러분, 사무엘상 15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아말렉과 싸우는데 그 당시에 왕이 누구냐면 사울이에요. 사울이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싸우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하나님이 하나도 살려두지 마라, 모든 걸 불태우라 그래요. 근데 사울이 어떻게 하냐면요, 사무엘상 15장 9절에 이렇게 해요. 15장 9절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런데 왜 아말렉을 다 진멸하라고 합니까? 아말렉은 뭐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함께해서는 안 되는, 영적으로 멀리해야 되는 존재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믿음의 삶을 사는데 여러분, 저는 다 모르지만 여러분이 정말 믿음을 가지고 깨어 기도하면은 여러분의 삶의 주위에 있는 아말렉이 눈에 보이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아말렉을 멀리하기 위해서는 오늘 이 어마어마한 사울이 갖고자 했던 그것을 우리가 때로는 버려야 되는, 때로는 우리의 손에 놓아야 되는 그런 어려움들이 우리 속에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손해를 보아야 되고, 때로는 오해를 받아야 될 때도 있고. 여러분, 오늘날 영적인 아말렉이 뭘까요? 저는 가장 큰 영적인 아말렉은 세상의 가치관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날 믿음의 사람들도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가치관을 다 믹스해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사울 같은 모습이 저와 여러분 속에 있습니다. 보세요. 사울은 좋은 것은 남겨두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뭐만 순종하는 거예요? 자기가 순종할 수 있는 것만 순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예요? 순종의 모습을 사람들이 보면서 아, 저 사람이 믿음이 좋다 그러니까 뭐예요? 내 속에 있는 아말렉은 그냥 감추어두고 살아가는 모습들이 우리 속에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 속에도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이런 생각을 해요. 여러분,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어떻게 보면 완전히 하나님을 떠나 있는 사람보다도요, 더 위험하고 더 정말 우리가 경계해야 될 게 뭐냐면 교회 안에 하나님 안에 있으면서도 아말렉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오늘 사울의 모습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으로 우리가 비교해 본다면 타락하고 변질해서 전혀 엉뚱한 길로 나가는 타락한 그런 성도들보다 보기에 너무나 멀쩡하고 신실해 보이지만 그 내면에 아말렉과 같이 진멸하라는 것을 진멸하지 않고 마음속에 간직하고 살아가는 것이 어떻게 보면 더 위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울을 보십시오. 모양새는 다 갖추었습니다. 순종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안으로 들어가 보면 자기가 원하는 것은 남겨놓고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만 버리는 겁니다. 내가 이거 버리면 이 사람하고 좋은 관계가 없어질 것 같고, 내가 이거 버리면 뭔가 좀 손해 날 것 같고, 내가 이거 버리면 이렇게 될 것 같고, 두려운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아주 이단들보다 더 두려운 게, 더 무서운 게 뭐냐면 교회 안에 있는 사울과 같은 모습들입니다. 제가 금요일에도 나눴지만요, 이단들을 향해서는 통일교는 막 정죄를 하고 통일교는 막 이단이다 막 그러고 경계하는데, 왜 교회가 동성애자들을 안수하고 동성애자들에 대해서 그것이 죄가 아니라고 하는 교회는 왜 그렇게 정죄하지 않는지, 교회가 왜, 저는 퀘션하게 됩니다. 왜 그런 거예요? 교단 간에 서로 간에 관계가 깨어질까 봐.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의 섭리를 부인하는 거잖아요. 성경의 근본인 창세기를 부인하는 거면 뭐예요? 이단의 사상보다 더 악한 거거든요, 사실 어떻게 보면. 교회가 그것을 사랑이라는 모습으로. 여러분, 우리가 그들을, 동성애자들을 사랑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죄인 것은 죄라고 성경이 가르치고 있는 것은 우리가 죄라고 인정해야 합니다. 근데 지금 교회 안에도 무슨 흐름이 있냐면요, 동성애자가 죄가 아니라고 그들을 품고 그들을 안으면은 뭔가 신지식인이고 뭔가 믿음이 좋고 사랑이 많고 뭔가 포용력이 있는 것처럼 사람들이 생각합니다. 그것이 죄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뭔가 편협한 의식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교회 안에서. 그래서 그것을 말하고 싶은 사람도 말하지 못하는. 그래서 SNS에도 글이 올라오는데요, 동성애자들이 공격할까 봐 두려워서 그냥 희미하게 글을 씁니다. 유명한 자들일수록. 존 파이퍼 목사님이 썼더라고요. 동성애자는 명백한 죄라는 거예요. 그런 목사님들이 더 생겨나야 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그들을 사랑해야 되지만 죄인 것은 죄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라면. 너무나 많은 교회가 또 부족한 저도 포함되어 있을지 모르겠어요. 목회자들이, 성도들이 사울왕과 같은 모습을 하고 멀쩡하게 예배당 안에 앉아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좋은 사람들 가운데 여러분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이런 유혹에 우리가 빠집니다. 뭐냐면요, 안에서 교제하는데도요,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 하나님이 사랑으로 돌봐야 될 사람보다는요, 자기하고 마음이 맞는 사람, 자기하고 통하는 사람만 자꾸 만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교회가 감사한 게 뭐냐면 끼리끼리가 없다는 게 저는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이게 성숙한 교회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우리 속에 지금 서로 친한 사람들만 만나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요, 여러분 빨리 그 마음을 돌이켜야 됩니다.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사랑을 전해야 되고 사랑할 사람들을 사랑해야 될 사람들, 우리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을 끊임없이 찾고 그들을 지키며 그들을 보호할 수 있는 곳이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가 만약에 좋은 사람들, 만나고 싶은 사람들, 통하는 사람, 기도를 해도 통하고 만나면 뭔가 말이 통하고 이런 사람들만 만나고 이런 사람들만 교제한다면 뭐예요? 세상의 소셜 클럽과 교회라는 이름만 가졌지 똑같은 겁니다. 똑같은 겁니다. 아니, 목사님이 지난주 한 주 안 비시더니 오늘 왜 이러냐? 여러분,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살아나야 합니다. 우리가 여러분 믿음이 무엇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빨리 일어나 우리 자신을 돌이켜야 합니다. 여러분, 사울이 왜 이런 짓을 저질렀을까요? 여러분, 사울 처음에 보세요. 베냐민의 자손으로 사울이 왕을 세우려 할 때 겸손한 사람이었고 나는 왕감이 아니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는 겸손하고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사울이 왜 이런 지경까지 이르렀냐는 겁니다. 명색이 하나님이 선택해서 세운 왕인데 그가 어떻게 하다가 여기까지 이르게 됐냐? 우리는 퀘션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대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작은 것이, 그의 삶 속엔 작은 것과 큰 것이 구별되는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믿는 사람에게 모든 것이 똑같은 겁니다. 할렐루야. 죄는 작은 죄도 없고 큰 죄도 없습니다. 죄는 질량도 없고 무게도 없습니다. 모든 것, 죄는 다 죄입니다. 그 죄 때문에 주님이 죽으셨던 겁니다. 그러니까 사울에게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이 정도쯤이야 괜찮겠지. 아, 내가 이거는 다 진멸했으니까 그동안 내가 순종해 온 게 있으니까 요거 부분은 안 한다고 이건 뭐 괜찮겠지 뭐 요거 정도 괜찮겠지 뭐 내가 더 큰 부분에 순종했는데 뭐 지금까지. 근데 그 작은 것이 하나님이 사울을 떠나게 하셨습니다. 성경에 하나님이 사울을 떠났다고 하셨어요. 그 작은 것. 여러분, 1986년에 1월 28일에 전 세계 사람들이 경악하는 사건이 있었죠. 여러분 기억하시죠? 미국 케이프 커네버럴 기지에서 발사되던 챌린저 우주선이, 유인 우주선이, 사람이 타고 있는 우주선이 1분 13초 만에 공중에 올라가서 폭발합니다.
세계 최고의 과학자들이 세계 최고의 과학기술을 넣어서 사람의 지식을 넣어서 만들었습니다. 누구도 폭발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왜 폭발했는가 원인을 추적해 보니까요, 그 원인이 뭐였어요? 여러분 기억하시죠? 추진기 사이에 끼어져 있던 작은 고무 파킹, 조그마한 고무 파킹의 부실 때문에 폭발한 거예요. 그 첨단과 그 어마어마한 돈을 넣고 어마어마한 기술을 넣었던 것이 그 작은 고무 파킹, 얼마 하지도 않아요. 몇 달러 하지도 않는 그 고무 파킹 하나 때문에 폭발하고 만 거예요. 이게 세상의 이치이고 이게 영적인 이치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빠지기 쉬운 데가 뭐냐면 요만큼이면 되겠지 하는 유혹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이 적으시네요. 할렐루야. 여러분, 사소한 일, 조그마한 일, 그 일이 사울의 결과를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첫 번째는 우리가 그러니까 죄에 대해서 민감하고 작고 큼이 없습니다. 다 두려운 죄입니다. 그럼 우리가 죄를 안 짓고 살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때로는 범죄에 빠지고 우리가 연약함 가운데 빠지잖아요. 그때 우리가 또 붙들어야 될 말씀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그러나 대반전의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붙들어야 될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결국은 주님께로 돌아가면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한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현실은 비록 환난과 곤고와 우리를 쓰러지게 하고 박해와 기근과 적신과 위험과 칼로 둘러싸여 있을지라도 마음이 힘들고 무너지고 때로는 우리가 영적으로 무너질 때가 있다 할지라도 때로는 우리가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다 할지라도 그러나 우리가 믿어야 한다. 그러나 대반전 우리를 넉넉하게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멀리 보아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요, 이걸 믿는, 결국에는 우리가 승리할 것이라고 믿는 사람은 뭐예요? 너무 그냥 조그마한 일에 일비일수하지 않는다는 거죠. 너무 그거에 민감하지 않, 주신 거 감사하면 감사하고요. 또 하나님의 뜻이 뭔가를 주신 이유가 뭔가를 돌아보고, 우리가 때로는 또 실패하고 때로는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 뭐예요? 결국은 하나님이 승리케 하실 거라는 걸 믿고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면 멀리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에스더가 전해졌을 때에 이 책의 메시지를 받았던 독자들은 그 당시에 제3차 포로 귀환에서 하나, 둘, 세 번에 나눠서 돌아가는데도 그 3차에도 끼지 못해가지고 고국으로 돌아가지 못했던 절망했던 사람들에게 이 에스더의 메시지가 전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상황이 얼마나 비참했을까요? 그처럼 포로로 끌려와 고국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일념으로 살아왔다가 이제 자기 민족들이 1차, 2차, 3차로 귀환하는데 자기들은 귀환하지 못하는 겁니다. 얼마나 절망이 되었겠어요? 얼마나 낙심이 되었겠어요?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가? 하나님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는가?
이런 낙심 중에 있던 이들에게 에스더의 승리의 소식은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겠습니까? 하만이라는 그 어마어마한 정치 세력을 누르고 승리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그들은 보면서 얼마나 위로받았겠어요. 여러분, 우리 주님이 우리를 승리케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 계십니까? 지금 혹시 낙심한 분들 계십니까? 다시 일어나십시오. 주님을 붙드십시오. 주님께 기도하십시오. 믿음으로 우리가 승리케 됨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